더 칼럼니스트에 실린 스페이스 루덴스 대표 노수린 칼럼니스트의 글입니다.
네.
이 칼럼 제목이 그녀들의 가슴에 살았던 가장 아름다운 남자인데요. 어, 구월 십육일이었죠. 배우 로버트 레드포드가 향년 팔십구 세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바로 그에 관한 칼럼입니다.
아, 네. 저도 소식 듣고 좀 놀랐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글을 통해서 그의 갑작스러운 부고 소식과 더불어 음, 그의 영화 또 삶이 우리에게 어떤 사랑과 자유의 메시지를 남겼는지 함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칼럼니스트는 레드포드의 부고를 접했을 때 그 개인적인 충격을 아주 생생하게 그리고 있더라고요.
네, 저도 그 부분에 인상 깊었어요.
커피를 마시려다가 그냥 멈칫했을 정도로 뭐 직접적인 교류는 당연히 없었지만 마치 내 젊은 날의 일부가 사라진 듯한 그런 큰 상실감을 느꼈다고 하죠.
그렇죠. 그 시절의 감정선을 크게 흔들었던 인물이니까요.
네, 내일을 향해 쏴라의 그 선댄스 키드나 아웃 오브 아프리카의 데니스 같은 모습들, 이런 게 막 스쳐 지나갔다고요.
음.
독자 여러분 중에도 아마 비슷한 감정을 느끼신 분들이 좀 계실지 모르겠네요.
그럴 수 있죠. 이게 단순히 한 배우의 죽음이라기보다는 뭐랄까 한 시대와의 작별처럼 느껴졌다는 그 감정. 칼럼은 바로 그 이유를 파고들어요.
맞아요. 왜 그렇게 깊은 인상을 남겼는가?
네. 단순히 그냥 잘생긴 배우였기 때문만은 아니라는 거죠. 칼럼니스트가 이제 팔십 년대 여고 시절 친구들과 나눴던 이야기처럼 그는 특정 세대 여성들에게는 단순한 스타 그 이상이었던 거예요. 마음속 깊은 곳에 어떤 불멸의 연인 혹은 이상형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던 거죠.
네, 맞아요. 칼럼에서도 딱 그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의 매력이 단지 외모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걸요. 물론 그 깊고 다정한 눈이라던가 강인한 턱선, 심지어 어정쩡한 입매가 자아내는 연민 같은 외모 묘사도 참 인상 깊긴 한데
아, 그렇죠. 외모도 물론 빼놓을 수 없지만.
네, 근데 그 이상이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사실 외모뿐만 아니라 감독으로서 보여준 역량도 대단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흐르는 강물처럼 이거 연출했을 때 젊은 브래드 피트가 그를 닮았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아, 맞아요. 그런 이야기가 있었죠.
네, 그리고 또 그 당시에 주류에서 좀 벗어난 독립영화들 지원하려고 선댄스 영화제를 설립한 그런 선구자적인 면모?
아, 선댄스.
네, 그리고 또 사회운동가로서 꾸준히 활동했던 그런 행보까지. 이런 여러 다층적인 모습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그를 정말 특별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칼럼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스크린을 훨씬 넘어섰던 거죠.
그러네요. 그 여러 모습들 중에서도 칼럼니스트는 특히 영화 아웃 오브 아프리카의 데니스 역할, 거기서 레드포드의 어떤 본질 같은 걸 발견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마치 그냥 레드포드 자신이 투영된 인물처럼 느껴졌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인데요. 칼럼은 데니스를 이렇게 묘사해요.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성 안에 타인과 세상을 대하는 세심한 깊이를 가진 남자.
와, 멋진 표현이네요.
네, 그리고 결코 오만하지도 나약하지도 않은 자유로운 남자, 이렇게요.
음.
그 모차르트 클라리넷 협주곡 흐르던 그 유명한 머리 감겨주는 장면 있잖아요.
아, 네네. 정말 유명하죠.
그걸 떠올려 보면 데니스는 뭐 사랑이나 소유에 대해서 길게 설명하는 대신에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죠. 칼럼니스트는 바로 이것이 레드포드가 삶과 작품을 통해 전달하려고 했던 메시지, 그러니까 소유하지 않는 사랑, 또 얽매이지 않는 자유, 이런 것들을 함축한다고 해석하는 거예요.
아, 듣고 보니까 그러네요. 어쩌면 아니, 일면식도 없는 남의 나라 배우 죽음이 뭐 그리 대수냐거나 혹은 여자들은 잘생기면 그냥 사족을 못 쓴다 뭐 이런 식의 좀 냉소적인 시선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런 시선에 대해서 칼럼이 미리 답을 딱 하고 있는 셈이네요. 그가 왜 단순한 미남 스타 그 이상이었는지를요.
정확합니다. 칼럼은 레드포드가 왜 시대를 초월해서 어떤 연인 같은 존재로 남을 수 있었는지 그 이유를 그의 실천에서 찾고 있어요.
실천이요?
네, 영화를 통해서든 아니면 저예산 영화 제작자들을 위한 선댄스 영화제를 통해서 새로운 목소리들에게 기회를 주면서든 혹은 환경운동을 통해서든요. 그는 꾸준히 삶과 사랑에 대한 쉽고 간결한 메시지를 전파했고 더 나아가서 모두가 함께 살아가기 위한 마음을 나누는 것을 직접 몸소 보여줬다는 겁니다.
함께 살아가기 위한 마음.
네, 칼럼은 바로 이것이야말로 그가 보여준 시대에 대한 사랑이었다고 아주 힘주어 말하고 있습니다.
아, 시대에 대한 사랑. 결국 노수린 칼럼니스트에게 로버트 레드포드는 배우 그 이상이었던 거네요, 정말.
그렇죠. 그의 삶 전체가 어떤 자유, 사랑, 그리고 더불어 사는 공동체, 이런 가치를 증명해 보인 하나의 상징처럼 기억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의 부재가 더 크게 느껴지는 거겠죠. 어쩌면 독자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로버트 레드포드의 모습은 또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 그가 남긴 자유와 사랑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이야기를 나눈 칼럼의 원문은 더칼럼니스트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